할렐루야. 이 10월 첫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이 10월 달에도 우리 성도들 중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언제 생겼냐 하는 얘기들을 우리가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두 가지로 얘기를 해요. 하나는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제정하신 그 다음에 교회가 생겼다, 그렇게 말하는 분도 계시고, 하나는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다락방에 임하면서부터 교회가 생겼다, 이렇게 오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말씀에도 보면 교회가 생기게 되었다는 근거되는 말씀이 오늘 함께 또 나옵니다. 왜냐하면 전도에서 하나님의 주님의 초청을 받고 전도에서 성도들이 이루어지는 과정의 일들을 보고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세례 요한이 나타나서 하나 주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보라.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보라. 그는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요, 그분은 구원할 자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놀라운 사실 중에 하나는 나는 메시아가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분이라고 얘기했어요. 누구든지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데 이 세례 요한은 자기를 전혀 드러내지를 않았습니다. 나는 아니고, 이렇게 말해요. 나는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을 매우 존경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존경하는 세례 요한이 말하기를 나는 예수님의 신을 신는 일들, 신발에 시중 드는 것조차 나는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이다, 이렇게 했어요. 왜 신들매를 풀기라고 표현했어요? 나는 예수님의 신을 신는 시중을 드는 것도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존경하는 예수님이 그렇게 높으신 분이라고 하니까, 이야, 얼마나 높으시면 그럴까 하고 대단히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를 보고 말하기를 이 사람이다, 그렇게 말을 할 때 유대인들은 눈을 닦을 수밖에 없었어요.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들이 그렇게 위대한 분으로 오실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에 비해서 예수님은 너무 초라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겉모양이 그래도 겉모습이 좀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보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초라했어요. 정말 우리가 메시아로 오시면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정말 기대할 만할 그런 분으로 기대를 했는데 보았더니 그럴 만한 가치가 없는 분이야. 기대하기도 너무 초라하고 그리고 그분에 대해서 의지하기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다 비웃고 떠나갔습니다. 다 떠나갔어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 가까이 오셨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하는 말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아주 담대하고 강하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하도 계속해서 세례 요한이 예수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지만 한두 명이 거기에 반응을 일으키기를 시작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하도 전하니까 그 말씀에 대하여 반응하기 시작해요. 그때 반응한 사람이 누구냐면 세례 요한의 제자로 있던 두 사람, 그 제자의 두 사람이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그 반응을 일으켜서 예수님에게로 갔어요. 그 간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안드레와 요한입니다. 한번 우리 말씀을 읽어보시겠어요? 자, 35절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37절 다 같이 읽어요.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쫓거늘, 아멘. 예수님을 따라가게 됐습니다. 이들은 마음에 선생님이 전하는 그 말씀에 너무 말씀을 막 계속 전하니까 그 말씀을 듣고 감동도 받았고, 그리고 마지못해서 갔는지 어땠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예수님에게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말씀을 예수님에게서부터 찾으려고 하시는 거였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실 때 두 가지의 말씀을 크게 나누어 주시는 일이 있습니다. 하나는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심판에 대하여. 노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너무나 이들이 죄를 많이 짓고 결혼하고 시집가고 그리고 마시고 흥청거리고 그런 일들을 자했어요. 그러나 그들이 그 한 일 자체가 그러면 정말 그것이 다 죄악된 것이냐? 결혼하는 것이 어제도 결혼했고 다음 주에도 할 텐데 결혼하는 것이 죄냐? 마시는 것이 죄냐? 그렇지 않다 이거지. 그런데 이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이 다 가로채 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려야 할 영광을 이들이 스스로 다 가로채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죄악이 너무나도 관영한 것을 보시고 후회하시기까지 하셨고 이들을 다 물로 멸하셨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들의 이렇게 말씀을 심판에 대하여 가르치고 계십니다. 두 번째 가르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이 심판에 대하여 유일한 해결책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의 피다. 그랬어요. 아멘. 예수의 피라는 것이 주님의 대속의 피라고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 대속의 피, 구원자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두 번째 얘기야. 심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성령을 주셔서 오늘 우리로 새롭게 하고 그 새로워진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탈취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안에 거하고 그 영광 안에 거하는 축복의 은혜의 삶을 사는다 이 말이지. 그것이 성령의 사람이요, 믿음의 은혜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배울 때 이들이 배우는 방식에 조금 차이가 우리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두 사람이 예수님께 왔을 때 물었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구하느냐? 그랬어요. 무엇을 구하느냐? 다 우리 말로 표현한다면 너희들 무슨 목적으로 왔냐? 그런 의미나 비슷해요. 그래서 넌 무슨 목적으로 왔냐? 이렇게 했어요. 그때 이 제자들은 무슨 목적으로 왔습니다. 그렇지 않았어요. 그렇지 않고 랍비여 어디 계시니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그 말씀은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그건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해서 왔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이 진리에 대하여 배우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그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그런 의미예요. 이것이 어떻게 된 것이냐. 그때 예수님 한 번 더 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신 말씀 대화 중에 와 보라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의 이렇게 성경에는 와 보라였고 새번역 성경에 보면 와서 보라 그랬어요. 와서 보라. 이 와서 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런 거예요. 옛날에는 선생님에게서 제자들이 배울 때 그 중요한 것을 배웁니다. 그건 뭐냐면 세상을 살아가고 세상을 보는 이 통찰력을 배우는 거예요. 어떤 기술을 배우는 것보다 이 랍비에게서 배우는 것은 세상에 대한 통찰력, 그 선생님에 대한 인격, 이것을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 랍비들을 따라서 선생님과 함께 같이 거하면서 살면서, 그래서 같이 지내고 살면서 거기서 배우는 거야. 살면서. 예수님께서 12제자를 선택하실 때도 자기와 함께 거하게 하시고 그랬어요. 12제자를 선택할 때 자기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에게서부터 제자들이 배울 때는 같이 지내고 먹고 살고 하면서 그 선생님의 통찰력, 선생님의 인격, 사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는 말이 거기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주님은 그래서 와서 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성전 안으로 인도해 갑니다. 지성소로 인도해 가는 거죠. 즉 말씀이죠. 오늘날에는 어떻게 합니까? 배움에 대해서 무엇을 배우고자 할 때 선생님과 함께 거하는 법이 없습니다. 같이 거하지 않습니다. 그냥 선생님에게 공동의 장소에서 만나서 선생님에게서 정보를 얻고 지식을 얻는 거예요.
그러나 그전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는 무슨 목적으로 왔냐 그랬을 때 제자들이 질문한 것은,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따라가서 거기서 살고 같이 배우고 대화하고 인격을 배우고 통찰력도 배우고 이렇게 해야죠. 그러니까 그렇게 질문했어요. 그때 주님이 말씀이 뭐였어요? 와 보라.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와 보라는 거지요. 그래서 거기서 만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그들이 만나서 교제를 합니다. 교제. 거기서 배우죠. 오늘 우리가 주님의 날의 예배 성당에 이 성전에 모여서 무엇하러 모였을까? 제자들의 말씀에 의하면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왔습니다. 주님의 진리에 대한 말씀을 들으려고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의 전에 오늘 여기에 뭐하러 모였어요? 주의 말씀을 들으려고 온 줄로 믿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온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죠. 오늘 우리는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우리가 혼돈과 어둠과 어려움 속에 살았지만 이제는 주님의 은혜의 빛 가운데로 걸어가기 위해서 그 믿음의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주님의 전에 오늘 우리는 모여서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모인 목적이에요. 주여 나에게 말씀하옵소서. 주님이 나에게 오늘도 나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들으려고 왔나이다. 이것이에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온 이유예요. 우리는 우리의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주님 어디 계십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제자들이 했던 말들을 우리의 말로 좀 표현해 달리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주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와서 봐라. 와서 보아라. 나와 함께 거하고 살고 동행하고 살면 너희는 나의 것들을 배우고 그것을 알 수 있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주님은 초청하십니다. 그런데 단순한 초청하시지 않아요. 집으로 초청하시지도 않아요. 궁궐로 초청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지성소로 오늘 우리를 불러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영광의 하나님이 계신 곳, 주의 영광 이곳에 임하사, 주님의 영광이 계신 그곳으로 함께 가서 거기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의 감동과 은혜를 느끼는 이곳으로 주님이 우리를 안내해 가시는 것이에요. 그렇지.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우리가 그 영광을 보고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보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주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지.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본 거지. 영광을 보았고 독생자의 영광을 보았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 은혜로운 모습을 보고 주님을 알게 된 것이죠. 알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도 이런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대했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겉모습을 보고 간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의 자기의 마음의 모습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떠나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대하여 무능하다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제자 두 사람이 갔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모습을 보지 말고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과 생명과 은혜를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그 사람에게 새 생명을 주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구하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이 인도하셔서 성전에서 같이 거기 교제하시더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들을 따라서 두 사람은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과 함께 거하고 주님 말씀으로 하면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확신을 가지게 됐어요. 주의 확신을 가지게 됐어요. 그 마음에 가까운 사람부터 예수의 얘기를 입으로 전하게 됐어요. 입소문이죠, 입소문. 최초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안드레였습니다. 안드레. 요거 말씀해 보면, 오늘 말씀해 보면 이 처음 만난 사람은 안드레였어요. 안드레가 만났어요. 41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41절입니다. 같이 읽어요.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그랬어요. 이 메시아를 만났다고 말했어요. 이 안드레가 자기 형제 시몬을 만나서 뭐라고 했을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말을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리고 왔다? 그렇게만 했을까요? 그렇지 않지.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분은 어떻게 했고 모습은 어떻게 생겼고 그분을 만났는데 중요한 것이 있다. 우리 마음에 큰 감동이 임하더라. 그래 새 생명을 들었고 생명의 말씀을 들었다. 그와 함께 그를 우리가 새롭게 발견했다고 안드레가 시몬에게 말했을 거예요. 그냥 봤다고? 야, 지나가는데 참 선생님 한 분 만났다. 그렇게 했을까? 그렇지 않았을 거라는 거지. 자세히 주님 만난 마음, 그 만나면서 자기에게 주어진 감동의 은혜도 말씀을 전했을 거예요. 이것을 전했지. 예수 만나고 자기가 확신을 가지고 돌아온 거예요. 이 확신, 확신. 주님을 보고 만나고 같이 거하고 함께 거하니 거기에 확신해요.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할렐루야.
확신했습니다. 확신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확신을 심어줬어요. 안드레에게도 요한에게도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심어줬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어떠한 일들 중에도 흔들리지 않는 확신에 찬 변할 수 없는 은혜를 그들에게 주신 거야. 그걸 사모하는 사람에게 주신 거야. 사모하는 사람. 주님 앞에 나와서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주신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만났다고 하는 변함없는 확신. 우리는 이 주님의 만남은 오늘도 우리 예배를 통하여 만나주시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오늘 각 사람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오늘도 만나시고 감동의 은혜로 함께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진리의 말씀에 가깝게 하시고 더 기울여지게 귀 기울이게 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자유롭게 하시고 그 마음에 위로를 주시고 하나님이 싸매시는 은혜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도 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 하나님을 오늘 우리 예배 중에 만나셔야 합니다. 만나셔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2층에 계시면 아멘. 2층에 계시면 아멘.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도 이 시간에 집중하는 믿음으로 감동으로 성령의 뜨거운 가슴으로의 은혜로 오늘도 나를 만나주시는 이 은혜의 역사를 가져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어두움에 있었던 무거운 마음들이 다 벗어지고 확신을 자고 힘있게 하시고 능력으로 오늘 우리의 채우시는 은혜로 함께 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이 시간 우리에게 우리의 영혼에 오시기를 원하시고 오늘 우리를 참으로 자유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자유, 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으로 함께 하시고 오늘 우리가 진리의 눈을 바라보게 하시는 은혜로 우리에게 도우시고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고 이 축복의 은혜를 오늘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정에 힘들고 어려운 거 예수의 권세와 믿음으로 물리치는 하나님의 주님의 만남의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 권능과 지혜가 그들에게 함께 하시고 얼마나 오늘 우리 자녀들이 오염되기 쉬운 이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들에게 예수의 영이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그들을 싸매시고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사모하는 사람에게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런 권능의 은혜로 영광으로 오늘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안드레를 보면 예수님의 형제 시몬에게, 예수님에게로 시몬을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은 그 시몬을 알아보셨습니다. 알아보셨어요. 어떻게 알아보셨나 보세요. 42절에 예수님이 딱 알아보고 계십니다.
같이 읽어요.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가라사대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그랬어요. 오늘 우리도 확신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을 데려올 수 있습니다. 안드레에게 예수님이 너 가서 데려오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주님을 보고 만난 사람은 가서 사람들을 데려오게 되어져 있어요. 되어져 있어요. 다만 주님의 그 성령의 은혜의 역사가 오늘 우리가 움직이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서 단절되고 멈춰버리는 것이 문제지, 이것이 번져가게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11월 달에 목표를 두고 11월 21일, 28일 두 주에 걸쳐서 새 생명을 데려오고 낙심나고 잃어버린 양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만난 사람의 은혜의 일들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기관별로 찬양 준비를 해서 정말 하나님의 상호를 찬양하는 찬양의 축제를 가지려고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연약한 자, 낙심난 자, 새 생명을 그 속에 심어주고 만난 예수를 안드레가 말했던 것처럼 내가 받은 감동의 은혜를 이웃들에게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처음 만났을 때 사람을 만나면 소개를 해야 합니다. 소개. 그렇죠? 이 사람은 어떤 분이고 좋고 아주 참 훌륭한 분이고 막 칭찬합니다. 어디서 왔고 뭐 어쩌고 막 심지어 자상하게 소개하는 사람도 있어요. 키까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학교 나오고 뭐 가문이 어쩌고 잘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 생명을 인도해서 주님 앞으로 돌 때 예수님은 소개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소개하지 않았대요. 예수님, 나는 성분이 어쩌고 키가 어쩌고 공부는 어쩌고 나는 이 성격이 어떻고 나는 신앙의 자세가 어떻고 내 신앙을 바라보는 내 믿음의 자세는 나는 내 주관으로 이렇게 예수를 이런 식으로 믿고 이를 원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 거 하나도 없어도 돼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필요가 없어요. 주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세요. 그 누구에게도 주님에게 오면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내가 아무도 알지 못하는 알 수 없는 죄를 사는 것을 알고 계시고 내가 알 수 없는 나조차도 알 수 없는 허물된 것을 주님은 알고 계시고 그리고 그것을 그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한 예를 보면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듣는 사람이 두 가지 종류예요. 한 사람은 오늘 목사님이 나 들으라고 설교하는구나. 아주 지난 주간에 어쩐지 이상하더라 눈빛이. 아주 작정을 했구만 오늘.
그렇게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서 어떻게 주님이 내 속의 것을 아시고 저렇게 말씀하실까? 내 속에 상처를 받고 내 의식, 죄의식 속에 있는 것들에 대하여 주님의 설교의 말씀으로 저렇게 들려주시고 알고 계시는구나. 그 주님의 알고 계심을 보여주는 것을 그것으로 그렇게 듣는 사람도 있어요. 어떻게? 은혜가 되는 사람은 은혜가 되게 받습니다. 주님은 아시고 안드레가 시몬을 데리고 왔을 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시몬아, 그랬어요. 내가 장차 게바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모든 말씀 속에는 봐라, 네가 내 속에 있는 것들을 내가 알고 내가 다른 사람 알 수 없는 다른 속에 내 속에 가진 것도 내가 안다. 너는 앞으로 그러므로 어떻게 사용되어질 것이라는 것까지 아시는 거예요. 내를 게바라 하리라. 이렇게 베드로라는 이름으로 바꾸세요. 반석 바꿔주신 거죠. 이걸 알고 계시는 거예요. 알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 모르실 거야. 그렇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주님은 아실 거야. 주님은 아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내 죄가 무엇이고 내 약점이 무엇인가도 다 아십니다. 그러면서도 주님은 나를, 우리를 사용하시고 그리고 새롭게 하시고 새 생명 주시고 그렇게 새로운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살게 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하셔요. 그렇게 알고 계신다는 말이죠. 지금도 이런 식으로 주님은 오늘 우리를 초청하시고 그리고 오늘 우리를 만나 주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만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드릴 때 가슴을 조아리며 주님의 겸손함으로 나타나게 되어지고, 우리의 조금이라도 예배 좌석에서도 예배 시간에 앉는 자리도 조금이라도 더 주께 가까이 가고 싶은 그런 믿음과 열정에 한 자리라도 한 의자라도 앞줄로 앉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요. 한 줄이라도 더 앞자리에 앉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요. 주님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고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으로 오늘 우리를 주께서 성령이 감동하여 인도해 주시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는 이렇게 주님을 만나주시고 믿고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있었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믿고 따라간 사람은 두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따라간 사람을 주님은 초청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체험하게 하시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듣습니다. 오늘 또 우리를 초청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초청하시는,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계시면서도 주님은 부르시고 계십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 내 모습 이대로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래요. 주 예수님께 내 모습 이대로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은 아시니까. 내가 어떤 엄악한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있었던 것도 아시고 나를 어떻게 쓰실 것도 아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사모하고 들을 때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소망을 얻게 되어지고 자유를 얻게 되어지고 거기에 영적 부요와 믿음과 은혜의 축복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를 초청하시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따르는 일들만 남았어요. 그래서 주님의 은혜의 일들에 감격스럽고 이 일을 우리가 감당해 가는 거지요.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다 떠나고 두 사람이 예수님 앞에 서서 주의 말씀을 듣고 사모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주의 생명의 은혜의 말씀을 듣기를 원해요. 그 들은 사람들의 모습들을 오늘 우리도 따라가고자 하는 거예요. 초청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함께 서면서 주님께서 나에게 가르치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실천해가는 하나님의 축복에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날 불러 이르소서.